어찌 됐나 볼까요? 볼까? 어찌 됐나?
김영선 전 의원 같은 경우에 진술을 이미 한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가 양보하라고 전화 통화를 한 적이 있다. 김건희 여사랑.
그렇죠. 그 목소리가 있습니다.
네, 그 목소리가 지금 있으니까 김영선 전 의원이 아마 그 얘기를 한 것 같은데.
예. 여기서 한 발짝만 더 나갈까요? 명태균 씨가 엊그제 저희 사무실 나와서 이 자리에서 한 얘기예요. 이준석이 대표잖아요.
네.
이준석 전화기를 열어보면 김건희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공천에 어떤 얘기가 있었는지 당대표잖아요. 다 나올 거라고.
아니 근데 예.
박주민 의원님 그래도 압수수색 되지 않나요? 이주민 될 것 같은데요, 지금.
그래도 근데 어제 제가 다른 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좀 신기했던 거, 궁금한 거. 왜 이준석은 지금 제대로 수사가 안 돼요?
아니 압수수색 될 것 같은데.
아니 이제 해야죠. 그렇죠.
음.
맞아. 이준석이 중요해요. 왜 그래?
아니 그 당시 당대표였고
당대, 당대표였어요.
응.
지방선거, 보궐선거 다 이준석이 당대표였는데.
네,
그렇죠.
최소한 핸드폰에 대한 압수수색은 가능할 것 같은데.
이준석, 이준석, 이준석 의원은 핸드폰에 저- 그 녹음만 있는 게 아니라 그걸 다 이제 드라이브로 보관하고 있고 자기 동선도 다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동선이 있다는 건 뭐냐면 만난 사람에 대한 기록도 다 있습니다.
아니 심지어 귀국하는 날 어딘가에 가- 갔다가 이제 공항에 내려오면서 자기가 많은 걸 갖고 있다는 식으로 기자들한테 직접 얘기까지
음. 네.
얘기했죠.
했잖아요.
네?
근데 왜 안 되는 건데?